쥐야쥐야, 어우 너무 졸리다. 쥐야쥐야, 아우 어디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는데? 티라노, 네 머리에 똥 있어. 뭐? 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? 이? 너야? 잠깐, heeheetube 이벤트 공지. 영상을 끝까지 보면은 어린이날 이벤트를 참여할 수 있습니다. 좋아요 꾹꾹. 쥐야쥐야, 이대로 넘어갈 수 없어. 누가 이 똥의 주인인지 꼭 찾아내겠어. 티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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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톤. 으, 티라노, 화장실에다 똥 싸야지 여기에 싸면 어떡하니? 쥐야쥐야, 이거 내 똥 아니라고. 이 똥 좀 실어줘. 나랑 같이 갈 데가 있어. 뭐, 뭐? 아이, 똥은 안 될 것 같아. 미안. 아, 어떡하지? 똥을 손으로 들고 다닐 수도 없고. 아, 선생님! 유후! 우후! 이히! 어, 티라노잖아. 그렇지야, 선생님, 이 오토바이 좀 한 번만 빌려갈게요. 어, 무슨 일인데? 아주, 아주 중요한 일이라고요, 선생님. 응, 알았어. 조심히 운전해야 돼. 아, 좀 찝찝하지만, 으, 손으로, 으. 자, 출발! 똥의 주인을 찾아서. 티라노, 그거 똥 아니니? 야, 똥 씻고 가면 어떡해? 내 오토바이! 브라브라, 음, 맛있어. 근데 너 처음 본다. 브라브라, 어, 티라노 무슨 일이야? 제티야, 브레키오, 너 똥 좀 싸봐. 어, 어? 똥? 범인을 찾아야 돼. 빨리 풀 많이 먹고 똥 싸봐. 확인할 게 있다고. 아유, 똥 아까 싸서 또 똥 싸려면 엄청 많이 먹어야 되는데. 제티야, 이제 배부르면 빨리 똥 싸봐. 브라브라, 알았어, 기다려. 아유, 창피한데. 아유, 진짜. 으, 으, 후. 제티야, 다 쌌어? 비켜봐. 이게 네 똥이란 말이지? 브라브라, 그래. 나는 초식 공룡이라서 풀도 있다고 봐봐. 확실히 너는 아니군. 알았어? 팔았어, 팔았어. 네 친구 조금 이상해. 좀 이상하긴 하다. 왜 똥을 먹고 그래? 흠, 브라키오가 아니군. 다음번은 옵탈모다. 기다려. 음, 옵탈모 여기 연못에 있겠지?
어? 티라노네? 안녕.
쥐라쥐라, 지금 이 똥의 주인을 찾고 있어. 옵탈모, 똥을 보여줘. 아, 아쉽지만 이건 내 거가 아니야. 나는 물속에서 똥을 싸기 때문에 지렁이처럼 끼다랗다고. 저기 봐. 내가 좀 전에 똥 쌌어. 흠, 확실히 너는 아닌 것 같군. 음, 도대체 누구야? 음, 이런 똥을 싸는 친구는 어... 스쿠스 아닐까? 스쿠스도 갈색 똥 싸던데. 쥐라쥐라, 그래? 고마워. 스크스크스. 티라노, 왜 똥을 들고 다녀? 쥐라쥐라, 스크스 혹시 이거 네 똥이니? 아니야, 무슨 소리야. 내 똥은 동글동글하다고. 확실해? 스크스크, 보여줄까? 봐봐, 내 똥은 이렇게 동그랗다고. 짜짜, 진짜네. 아, 도대체 이 똥 누가 싼 거야? 잠깐. 응? 왜, 왜? 머드 캐논. 슝. 짜짜, 뭐야, 이거 머드 캐논이 아니라 똥 캐논이잖아. 이? 도대체 누가 내 머리에 똥 싼 거야? 아, 도대체 누구야? 티라노, 티라노. <laughs> 아, 그거 찾고 있었던 거야? 쥐라쥐라, heeheetube 뭐 알고 있는 거야? 내가 만들었어. 티라노 너한테 정말 잘 어울리더라. 티라노 아까 자고 있을 때 너무 웃겨서 내가 가짜로 똥 모양을 올린 다음에 사진을 찍었었거든. 쥐라쥐라, 뭐? 으... 아, 티라노 화내지 마. 그 대신 선물 줄게. 오? 선물? 아, 너한테 말고 heeheetube 구독자 친구들한테. heeheetube 어린이날 장난감 이벤트 백 개, 백 개 쏜다. 음, 참여 방법은 첫 번째, heeheetube 구독을 누른다. 옆에 종 모양의 아이콘을 누른다. 좋아요를 누른다. 원하는 타이니소어 이메일 주소를 적는다. 기존에 구독 중인 친구들은 구독 취소를 하면 안 돼요. 알았죠? 꼭 이렇게 구독 중이 떠야 됩니다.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. 안녕. heeheetube 꾹꾹! 공룡메카드 좋아하는 친구들이면 구독, 그리고 다른 영상도 같이 보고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안녕.